음, 셔츠 만들기 두 번째는 음, 기본 몸통은 동일하고 어, 가슴에 주머니 하나 달아보고요. 뭐 특별한 방법으로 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아웃 포켓 다는 식으로 달고, 옆선에 트임에 시접을 이 센티미터 줘서 이제 접어서 안으로 두 번 접어서 넣어서 마감하는 법과, 그 다음에 전 시간에는 이제 밑단이 없었죠. 어, 원래 원단의 밑단을 이용했다면 이번에는 접어 넣어서 해보고, 이제 포인트는 소매, 소매의 커프스가 다르게 들어간다. 음, 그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앞선과 앞에 디자인과 겹치는 부분의 설명은 별도로 안하고 달라진 곳만 설명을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주머니, 이 원단은 어, 야상 잠바 같은 거 만드는 어, 윈도우 브레이크 바람막이 만드는 원단이거든요. 어, 이렇게 우리가 시중에서 잘 사기 힘든데 어, 그런 느낌이 나는데 방수는 잘 되더라고요. 어, 물이 또르르 굴러가고 스며들진 않는데 스팀은 스며듭니다. <coughs> 자, 어쨌든 가슴에 어, 아웃 포켓을 하나 부착해 줄 겁니다. 양쪽에 하셔도 되고 한쪽만 하셔도 되고, 셔츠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 굳이 포켓이 없어도 어, 입을 수 있는 옷인데, 약간 이제 잠바 필, 점퍼 필이 나라고 상황 따라서는 이렇게 아래쪽에도 포켓을 달아주면 되겠죠. 어, 웰트 포켓을 다셔도 되고 이렇게 아웃 포켓을 다셔도 됩니다. 포켓을 하나 달아주면 이렇게 단색인 옷들은 요즘 많이 내려 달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셔츠도 아니고 점퍼도 아니고 이렇기 때문에 그냥 이게 모양으로 이게 어중간한 높이거든요. 실제로는 이만큼 높이 달아야 되는데 또 그렇게 달기에는 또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어, 가슴 아래쪽으로 달아줬고요. 어, 뭐 요, 요런 데다가 한두 개씩 더 달아줘도 어, 디자인이 되겠죠. 일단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차이가 나니까. 예. 그 다음 바로 밑단으로 가십니다. 밑단 접어 놓은 거 별도의 뭐 다른 거 안 합니다. 끝까지 하시고 단추단, 단추단도 그대로 하십니다. 카라가 단추단하고 별개로 단추단을 오히려 감싸주기 때문에 별다른 작업 안 해도 되죠. 자, 그러면 앞판은 요 옆풀떼기에 트임 빼고는 다 했습니다. 트임은 나중에 여기 트임 부분, 여기는 나중에 뒷판과 합체하고 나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 뒷판, 뒷판에는 뭐 별다른 효과를 내는 게 없으니까 밑단만 처리해 주십니다. 쭉 박아 주시면 됩니다. 푸소 방향이니까 밑에 걸 살짝 당기셔서, 자, 어깨를 잇겠습니다. 어깨는 이번에는 어, 오버록 하지 않고 통소를 해 보겠습니다. 뭐 셔츠니까 통소를 해도 무방하죠. 통소를 해주고 어, 시접을 뒷판으로 넘겨서 어, 누름상침 한번 해주고, 그러면 이제 점퍼 느낌도 나고 셔츠 대봉도 되고 하겠죠.
자, 이렇게 어깨를 이었으면 바로 소매 작업하시겠습니다. 소매는 어, 여기 끝부분에 소매 부리 부분에 어, 이제 턴업을 해주지 않고 어, 커프스를 부착할 거거든요. 그래서 소매 길이를 약간 연장하는 느낌도 조금 들게, 요 재단선은 원래 소매 완성선이었거든요. 거기서 커프스 단을 더 나오도록 만들어 줬습니다. 어, 앞뒤 잘 구분하시랬죠. 그래서 저는 뒷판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비슷하지만 다르다. 음. 여기도 통솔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완만하기 때문에 통솔해도 되고, 어, 오버록 하셔도 되고. 근데 이 옆선을 어차피 제가 오버록을 할 거기 때문에 옆선까지 통솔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요거는 오버록 재봉해서 오버록 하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방향을 잘 찾아야죠. 겉길이 만나게 해서 소매 모양이 비슷해서 항상 주의해서 하셔야 됩니다. 이 옷은 소매 잇고 오버록해서 오겠습니다.